야! 정신 차려, 새끼야.
죄송합니다.
야,
인정! 유님.
오늘은 우리가 야, 다리 좀. 야.
유님.
야. 야. 야, 싸가 야.
고자입 고자.
야. 어? 야. 야.
자입 예님.
복수를 하기 위해서 네 동생들 봤었지?
예님.
니네 동생들 솔직히 개판이야.
고자입.
제 동생 무시하지 마십시오, 형님.
야.
고자입.
가족은 건드리지 마십시오.
고자입.
야. 니 진짜 가족 아니잖아, 개. 야. 야.
고자입.
야.
고자입.
아! 야. 야, 씨.
고자입.
니 진짜 가족 아니잖아.
죄송합니다.
어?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무튼 형님들 이제 곧 오시니까 인사 똑바로 해.
예. 예. 예.
예. 알겠냐?
예.
근데 왜 나만 서 있냐?
앉아 있는 게 편합니다, 형님.
앉아서 기다려도 되지 않습니까?
예.
난 앉아 있을게. 새끼야.
어떤 형입니까, 형님? 저희한테 형님은 형님밖에 없습니다, 형님.
그래요, 그런 마인드. 야. 어?
아, 나가!
아, 뭐야?
나가!
야!
씨발, 나가!
아니.
아, 족밥.
야, 나가라고! 나가라고!
야!
나가라고!
야, 아니, 야!
나가라고!
정신차려.
누굽니까, 형님?
야, 인사 똑바로 해, 이 새끼야.
진이?
예?
지금도 형님.
진이?
형님.
진이요?
어, 진이 형이 토끼?
황진이. 황진이 말할 거예요.
야, 장난치지 마, 새끼야.
예. 예.
여기는 황용이 형님.
뭐야?
황용.
용이.
황용이 형님. 여기 Y3 형님.
이거 어디서 많이 봤다?
처음 뵙습니다, 형님.
여기 99 조진세 형님.
안녕하세요. 아, 선생님.
우리 전력을 위해서 형님들이 와주셨다.
예. 밥 다 했습니다, 형님.
아이씨. 오, 이거 내 거 같은데. 아이씨. 야, 씨. 무튼 형님들 다름이 아니고 저희가 이번에 약간 복수할 새끼가 생겨가지고 형님들한테 좀 힘을 빌리려고 불렀습니다.
응. 누군데?
그 자식들이 약간 있는 집 자식이어가지고.
개새끼입니다, 그 자식들.
씨발 새끼들.
야, 니네 거에서는 욕 안 하잖아. 노딱 걸릴까봐. 내 거에서는 욕을 왜 이렇게 하냐, 이 개새끼야.
선생님! 선생님!
내 거만 욕 좀.
선생님!
그래가지고 그놈들한테 복수를 하려고 하는데 좀 힘이 필요해서.
그래. 뭐가 필요한 거야?
예, 다름이 아니고 제 싸움의 기술을 좀, 제 동생들 아직 형님을 잘 몰라가지고 간단하게 맛보기로 좀 보여줄 수 있는지.
찐이야?
아,
찐이야?
아, 예.
어떤 부분을 찐이라고?
노란색.
거긴 똥구멍인데. 그래서 형님들 약간 실력을 좀 보여줄 수 있는지 해가지고.
그 죽을 수도 있는데 괜찮나?
준비됐습니다.
오케이.
저 죽으면 어떡합니까?
들어와.
야, 형님 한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형님.
맞는 거 맞는
오케이.
예.
그 기술 중에는 많은 기술이 있어. 근데 내가 너한테 쓰려는 거는 시스테마.
예?
시스테마.
그게 뭡니까?
그 뭐야, 팔을 때리려고 줘봐 나한테. 이렇게.
별로 안 아픈데.
그러면 좀 더 세게 가볼게. 줘봐.
박수!
시스테마. 이렇게 좀
밥 다 했습니다, 형님. 밥 다 했습니다, 형님.
상대가 이제 나한테 공격이 들어온다. 그러면은 이거를 막고 한 여러 대 더 때리는 그런 기술이 이제 시스테마라고.
아,
시스템. 그런 기술이 시스템.
박수!
형님, 밥 다 했습니다, 형님. 밥 됐습니다.
자, 다음 우리 Y3 형님 모십니다. 박수. 둘이.
써더블 다 하겠답니다, 형님.
오케이, 콜.
허니 콤보 한번 알려줘. 허니 콤보.
어여.
허니콤보 말씀.
교초지기 아닙니까?
야!
예.
간다. 허니 콤보 간다.
뭔데 이건 또 좀 들은 게 없는데.
허니 콤보! 일로와, 일로와. 레드 콤보 있어, 레드 콤보. 레드 콤보. 레드 콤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오리지널 콤보, 오리지널 콤보. 오리지널 콤보 이거.
오리지널 콤보.
오리지널 콤보!
박수!
이렇게 하는 거야.
예, 형님.
그냥 와보시지 말입니다.
아, 배운 거 저희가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형님?
한번
오케이.
예.
이걸 실전에서 써먹을 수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
예! 허니 콤보! 레드 콤보! 오리지널 콤보!
그 형님들이 봐주시고. 야, 일로 와. 야, 진짜로 하면 어떡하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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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로 어떡해.
역시 죄송합니다 형님.
너 방금 뭐라 했냐?
야, 아무 말도 안 했습니다 형님.
자, 그러면은 오늘 형님들한테 배운 기술을
예.
형님한테.
나 말고 새끼야.
예.
우리 형님들이 배웠으니까 직접 말을 하고.
예. 예. 예.
야, 야, 야.
그래. 밥 다 했습니다.
오케이. 한 명씩 내가 상대한다. 앉아, 너.
앉아! 야, 시스테마 잘 배웠지?
네. 예, 형님.
시스테마부터 실습한다.
제가 하겠습니다.
알겠냐? 내가 한다고.
제가 배웠는데.
나도 봤잖아, 눈으로.
아, 예, 알겠습니다.
나도 배운 거 아니냐, 이 새끼야.
죄송합니다.
들어와. 아! 야! 야! 여길 아까 약하게 때리면 나 왜 이렇게 세게 때리냐?
똑같이 했는데 빨랐습니다, 여기서.
오케이, 다시 와.
고생하십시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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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왜 이렇게 세게 하냐고, 새끼야.
죄송합니다. 고생하십시오.
야.
예.
네.
형님한테 배운 기술 제가 직접 한번 써먹어보겠습니다.
응.
가자.
재미죠.
하나님,
재미죠.
형님 덕분에 제가, 야,
네.
너 화났냐?
아, 맞습니다.
오케이.
네.
형님 덕분에 제가 한층 성장한 것 같습니다. 제 이 기술 꼭 써먹어서 그 새끼 제끼고 다시 한번 인사 올리겠습니다.
그래.
네.
재미죠.
예, 형님. 오늘 감사합니다, 형님.
열심히.
어, 수고했다.
수고했다.
열심히.
야, 너.
야, 너 어디가? 야! 아이, 인사 올려줄게. 들어가세요, 형님.
열심히.